주야로 묵상. 오늘은 골로새서 1장 28절에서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이 교회를 섬기기 위하여서 많은 일들을 감당했죠. 그리고 또 많은 고난을 받게 됩니다. 특별히 골로새서를 기록한 당시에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또 예수님을 주라 고백하고 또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일들로 인하여서 감옥에 갇히고 좀 이런 어려움들을 겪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기뻐하였어요. 왜냐하면 지금 바울이 겪는 이 어려움, 교회를 섬기고 또 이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겪는 이런 어려움들은 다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일로 여겼던 것이죠. 그러기에 굉장히 힘든 과정이지만 그러나 그 자체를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했고 또 귀하게 생각했고 그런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우리 주님을 기뻐하는 자로서 살아갔던 거죠. 바울은 분명히 세상을 향해 외쳤습니다. 예수님은 만물의 주가 되신다고요. 세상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기에 예수님은 만물보다 먼저 나신 이로서 만물의 주가 되시는 것이죠. 이 사실에 대해서 세상을 향해 분명히 전하였어요. 말하였어요. 그리고 또 사도 바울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우리 안에 새로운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인류 역사 가운데 새로운 역사가 쓰여져 가고 있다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하였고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또 그 나라의 백성들이 탄생하는 이런 교회가 세워지는 이런 일들을 세상을 향해 분명히 외쳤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주가 되시며 구원을 성취하셨으며 이 땅 가운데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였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이 복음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였던 거죠. 바울은 이렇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전도하는 것, 이것을 열심히 했죠. 근데 뿐만 아니라 바울은 또 그렇게 세워진 교회, 바울이 복음을 전하였고 또 골로새 교회는 간접적으로 세워진 교회라 할지라도 그 교회를 향하여서 끊임없이 기도하며 또 교회가 이 복음으로 세워진 이후에 그 참된 교회로서, 성경적 교회로서 잘 세워져 나아가는 것에 대해서도 굉장한 큰 관심을 두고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은 또한 그 구원의 증거로서 그의 믿음이 자라가고 그의 인격이 변화되고 완전한 자로서 자라가는 일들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려면 어떻게 합니까? 구원을 한 번 받은 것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 구원받은 자는 또한 그 이후의 삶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완전한 자로서 자라가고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28절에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였죠. 그리고 복음을 전하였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을 향하여서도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전파하였어요. 그리고 각 사람, 특별한 사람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 각각의 개별적으로 그 사람에 맞게 이 복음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맞게 지금 그 사람에게 권해야 될 내용과 또 그 사람에게 가르쳐줘야 될 것들을 모든 지혜를 동원해서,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그들에게 정말 잘 설명할 수 있도록 지혜를 구하고 또 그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그들의 상황에 맞을 수 있도록 어떻게든지 모든 지혜를 가지고 이 예수님을 전하고 또 그래서 권하고 가르치는 일들을 힘썼다는 거예요. 왜요? 그들로 하여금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함이었던 거죠. 근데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사실 29절의 표현을 보면요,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 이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죠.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셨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살리시는 하나님. 에베소서에서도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그렇죠? 하나님의 능력, 죽은 자를 살리시는 능력, 죄인을 구원하시는 능력, 이런 능력이 지금 바울 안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를 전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가르치는 일에 힘쓰지만 결국 이런 과정을 통하여서 바울이 수고하고 애썼기 때문에 완전한 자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완전한 자로 세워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는 이런 표현들은 사실은 경기, 운동 경기에서나 할 법한 그런 아주 격렬한 상황에서 이기려고 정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애쓰는 그런 모습들을 표현하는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사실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들이 만만치 않은 거예요. 복음을 전하였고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 세워진 교회들이 여러 어려움들을 겪고 또 잘못된 가르침에 빠지기도 하고 교회 안에 분쟁과 다툼과 어려움이 너무나 많은 거죠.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그 교회를 향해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각 사람을 권하고 가르치는 일에 힘쓴 거예요. 그들을 각각 모든 사람들을 돌보려고 애쓴 거죠. 그 모든 사람들을 한 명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들로 하여금 완전한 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그들이 그렇게 완전한 자로 세워지도록 힘을 다하여 수고하여 그리스도를 전하였고 각 사람을 권하였고 그리스도를 가르쳤어요. 이런 일들을 바울은 한 것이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은 단번에 이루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복음을 처음 들었을 때 좀 좋아하기도 합니다. 새로움을 느끼기도 하고 또 예수님을 믿는다고도 고백을 하고, 그런데 정말 회심했는지도 고민하고 또 그 이후에서 여러 어려운 상황에 봉착하게 되죠. 그런데 그때도 어떻게 합니까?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리스도로 권하고 가르치는 일을 힘써야 하는 거예요. 지속적인 권면과 가르침을 주어서 완전한 자로 세워져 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는 이런 일에 힘써야 되는 거예요. 물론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바울과 같이 특별한 부름을 받은 사도들, 또 오늘날로 말하자면 목사가 이 역할을 아주 주도적으로 해나가겠죠. 근데 목사도 마찬가지고 또 모든 성도들, 또 어떤 면에서 서로를 권해줘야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교회 안에서 서로에게, 서로를 통하여서 계속 이 그리스도가 전하여지고 그리스도를 통한 권면과 가르침이 교회 안에 아주 풍성히 나타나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 안에 완전한 자로 세워지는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한 번 전했다고 해서, 한 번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은 계속 되어져야 하고요. 교회는 이 일에 서로를 서로 돌보고 하는 이런 일들에 아주 힘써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이것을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사람의 반응과 상관이 없어요. 지금 당장에 눈앞에 열매가 있든 열매가 없든 완전한 자로 세워져 가는 것 같은 것처럼 느껴지든 그렇지 않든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돼요. 전하는 자뿐만 아니라 여러분 듣는 자도 자신에게 적용해야 돼요. 나는 변화될 수 있어. 나는 완전한 자로 세워져 갈 수 있어. 그러니 이 말씀을 들어야 해. 이 말씀으로 권면을 받아야 돼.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아야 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어야 해. 이런 생각을 좀 확고히 해야 하는 것이죠. 전하는 자, 듣는 자 모두가 다 최선을 다해야 하는 거예요.
기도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권면과 가르침을 지속적으로 받아 완전한 자로 계속 자라가게 해달라고, 또 어떤 상황이나 결과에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 더욱 힘쓰게 해달라고, 혹은 예수 그리스도를 듣는 일에 더욱 힘쓰게 해달라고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한 자로 계속 자라가고 또한 다른 이들을 자라게 하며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더욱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